Sorry. Yeah, I feel like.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연입니다. 저는 영국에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배경이 영국 배경이에요. 오늘은 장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동네 구경도 살짝 시켜드리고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그냥 좀 여유로운 주말 브이로그 느낌으로 영국에서 한번 일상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여기 제가 아직 온 지 <laughs> 3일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 적응 중이에요. 그래서 한 1, 2주 정도는 여기 영국 시골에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 그렇게 큰 이벤트? 그냥 뭐 정말 한국에서 있는 것처럼 소소하게 집 앞에서 밥 먹고 요리해 먹고 그런 정말 소소한 <laughs> 일상을 보내고 있어서 딱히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소소, 저스트 소소해요. <laughs> 일단 제가 예쁜 블러셔 발견해가지고 그거부터 바르고 시작해볼게요. 이거 같이 바르려고 블러셔 안 바르고 기다렸어요. 이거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무스 2호 체리 무스 컬러인데요. 이거는 제가 필리밀리에서 샀고요. 이런 컬러인데 되게 벨벳 뽀용해지는? 어? 예쁜니? 괜찮죠, 여러분 이거? 제 메이크업의 핵심은 블러셔 아니겠습니까? 과하게 <laughs> 과하게 해줍니다. 완전 체리체리. 이거 뽀용하게 올라가서 예쁜 것 같아. 일단 저는 여기서 오늘 광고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 광고 촬영을 하고 장 보러 가려고요. 프리랜서의 장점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디서든 일할 수 있다는 거. 근데 물론 여기 와가지고 못하게 된 일들도 좀 많아서 개인적으로 아쉽기도 했는데 정말 여기 오고 나서 아, 내 직업을 더 사랑하게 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의지가 뿜뿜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이 사랑하는 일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맛있게 먹은 간식들도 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한국에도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몰티저스 새로운 맛이 나와서 다 편의점이 이게 제일 먼저 크게 해놨더라고요. 근데 그냥 눈 감고 먹으면 아무도 다른 맛인지 모를 것 같아요.
그냥 더 고소한 느낌? 그 비건 젤리, 칸야스 젤리? 그런 젤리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그런 마시멜로 느낌 나는 젤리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요. 이렇게 맛별로 엄청 많은데 다 맛있어요. 다 아시죠? 그 비건 젤리 식감. 맛있다. 메모지가 없어가지고 책 찢어가지고 써놨어요. 오늘 장 볼 거는 우유, 납작복숭아, 계란하고 면봉을 살 겁니다. 여기가 통창뷰라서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저기 앞에 주민들이 여기서 맨날 떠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영국 영어 엿듣기 하는 중이에요, 혼자서. 해가 진짜 잘 들어서 촬영도 너무 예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훌라후프스라는 과자 샀는데 이렇게 낱개 포장돼 있는 건데 엄청 짜요. 근데 저는 약간 과자 양파링 같은 거 너무 밍밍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취향 저격당한 엄청 짠 과자. 이렇게 생겼어요. 감자칩 맛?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마들렌인데 밑에 부분이 밀크 초콜릿으로 덮여있는 마들렌이에요. 맛있어. 이렇게 맛있겠죠? 그리고 납복 마지막 어제 한 입 먹고 남은 거 있어가지고 같이 먹을게요. 맛있어. 진짜 잘 익었다. 약간 딱복과 물복의 중간 느낌? 과즙이 엄청 많고 향도 엄청 좋고 엄청 달아요. 근데 후숙이 잘 돼 있는 걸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맛있다. 오늘 마트 가서 납복 많이 사려고요. 네, 5개에 1,000원이에요. 세일해가지고 원래 2,000원인데 1,000원 됐어요. 대박이야. 복숭아가 어떻게 이렇게 싸지? 여러분, 근데 제가 런던 가서 M&S도 많이 갔거든요. 근데 이거 초코 플레이크, 콘플레이크가 진짜 찐입니다. 진짜 이것만 먹으면 돼요. 다른 것도 필요 없고 진짜 초코 콘플레이크 이게 진짜 맛있어요. 여기 엘베는 닫힌 버튼이 없어요. 완전 한국인 살지 말라는 건가? 맨날 없는 거 알고 있는데도 계속 찾아.
완전 시골이죠? <laughs> 원래 이 정도로 막 되게 <laughs> 우중충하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날이 좀 많이 흐려가지고 되게 귀신 나올 것 같네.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외국인 특! 이런 표지판 하나하나도 그냥 다 예뻐 보임. 진짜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그래서 하늘이 진짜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뭔가 여기 와서 small talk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막상 혼자 다니니까 너무 <laughs> 부끄러운 것 같아. <laughs> 뭔가 괜히 작아지고 그런 느낌. 그리고 특히 여기가 좀 시골 동네라 아시아 사람이 한 명도 없고 인도 사람이 많고 그냥 다 현지인들만 있는 동네라 아마 관광객이 지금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여기에. <laughs> 그래서 너무 다들 막 외국인이 방금 나 쳐다보고 갔어. <laughs> 나 무슨 외계인처럼. <laughs> 진짜 외계인 같을 것 같아, 내가. <laughs> 혼자 여기서 이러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냐고. 여기 걸어서 한 2분 정도 오면 이렇게 스타벅스 있어요. 마트 안에 딸려 있는 거예요. Hello. Hi. Can I get one ice Americano venti size?
Any milk or just black?
Black.
Do you have the Starbucks rewards?
No.
No? £4.15 then, please, lovely.
여기로 가면 마트가 바로 이어져 있어요. 마트. 근데 여기 마트가 거의 코스트코 크기예요. 엄청 커요. 여기는 컵홀더가 아예 없어요. 진짜 집 앞 마트인데 엄청 크죠? 대박이야. 엄청 커. 이게 영국에서 많이 먹는 우유래요. 뭐가 진짜 물 같은 거고 뭐가 진짜 진한 거라 했는데 이게 아마 진짜 진해서 거의 요거트 식감의 우유고 이게 우리가 아는 흔한 우유고 저는 기억이 안 나서 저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마침 세일한다. 계란은 어떤 걸 사는 게 좋을까요?
이거 먹을까? 찾았다. 나복. 근데 나복이 많이 안 익은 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일단 사서 후숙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저도 꽃 하나 살까 봐요. 뭐 사지? 뭔가 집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거. 둘 중에 고민돼. 이게 아무래도 무난무난할 것 같죠? 다 이렇게 카메라가 있대요. 여기 카드가 사인이 되어 있는 카드가 필요하대요. 훔쳐간 카드 쓸까봐. 근데 카드에 사인 안 해놔가지고 살짝 문제가 생겼지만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다행히 잡혀가지 않았다. 아, 잘했다. 영어 그래도 오늘 한 건 했다. <laughs> 문제가 생겨서 영어 조금이라도 썼으니까 다행이야. 좋아. 날씨가 딱 선선한 가을 날씨예요. 너무 좋아요. 무사귀가. <laughs> 아, 예쁘다. 여러분, 이거 리퀴드 꽃 물도 따로 여기 붙여줬어. 이게 얼마였지? 6파운드 정도 됐는데, 근데 제 여기 집에 꽃병이 없어서 어제 먹은 맥주병에 한번 담아볼까 고민 중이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생각보다 진짜 커. 아니 이거 가성비 갑 아니야? 이거 절대 안 될 것 같죠, 여러분? 아니 뭔데 이렇게. 한번 여기서 꽃꽂이를 해야 되나? 여러분, 한 이 정도. 저는 꽃꽂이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가시가 이거 가시가 어마무시하다 진짜. 으아, 무서워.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꽃꽂이가. 이 하나만 있었을 때가 더 예뻤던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여러분? 별로죠? 아, 밑단은 잘라야 되는구나. 아닌가? 여러분, 이건 그냥 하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서 이 맥주병엔 하나만 꽂고 나머지는 어떻게 할지 고민 좀 해볼게요. 영국은 그 우유 농도가 세 가지 버전이 있더라고요. 이 브랜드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일 엄청 요거트처럼 진한 거 하나? 그게 이거고, 두 번째가 그냥 우리가 아는 우유, 그리고 마지막이 물 같은 우유 이렇게 있다 해서 저 기본 우유는 여기서 먹었는데 진한 우유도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3.7% 지방이 있대요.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나 이거 맨날 먹을래. 아, 잠깐, 너무 맛있는데? 아, 미쳤다. 아, 미쳤어요, 여러분. 아, 근데 이거 양 생각보다 많아서 입 대고 마시면 안 되는데? 썩을 것 같은데? 빨리 먹어야겠다. 아, 진짜 맛있어. 분유 맛. 진짜 고소해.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그 맛이에요. 우리 옛날에 어릴 때 길거리에서 우유 판매하잖아요. 우유 홍보하잖아요. 요거 구독하라고. 거기서 주는 우유 맛이에요. <laughs> 그 우유가 진짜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그 우유 맛. 그게 지방이 높아서 그런 데서 먹는 게 진짜 맛있는 우유였나 보다. 개맛있다, 진짜. 아, 개맛있다. 맛있다. 다시 나왔어요, 여러분. 마트에 꽃병 있나 한번 보러 가려고요. 어차피 할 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집 앞 마트가 1분 거리, 2분 거리니까 산책할 겸 가면 되죠. Hello, is it have the cup of the glass that it can take the flower?
Hello. Flower.
Flower glass cup?
I think it'll be in the home section. It's right at the back of the shop.
Where?
If you like carry on going all the way down, there's a massive home section there, so it might be in there.
Okay, thank you.
No.
뭐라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이날은 맨체스터 간 날인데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영국에서 날씨 좋은 날이 몇 없더라고요. 지금 요즘 여기는 계속 비 오고 있어요. 근데 다행히 이날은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다. 그리고 스토크에 있다가 맨체스터 가니까 사람도 엄청 많고 대도시 느낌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진짜 한 당일치기로만 가도 충분히 다 구경하고 온 것 같았어요. 여기는 소품샵인데 여기에 홍대에서 줄 서서 엄청 기다리는 약간 아날로그 빈티지 필름 인생 네컷 아시죠?
너? 실시간이야?
그거 있다고 해가지고 들렸습니다.
처음 찍어봤는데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실시간으로 영상도 보여주고.
그게 뭐야?
이거 피카딜리라는 가든 왔는데 여기가 너무 제가 원하던 그 센트럴 파크 느낌, 약간 여유로운 해외 vibe 느낌?
우와.
사람들이 엄청 행복해 보이고 가족들도 엄청 많고, 그리고 특히 이날 여자 럭비 월드컵 행사 중이었어서 사람들은 다트 게임하고 애기들이 뭐 게임 이런 거 엄청 많이 해놨더라고요.
아, 럭비? 우와. 이거 봐, 화면 봐봐.
그래서 저 럭비공 costume한 사람이랑 사진도 찍고 사람들 구경도 했어요.
너무 예뻐. 그치? 대박. 살짝 분식 냄새 나는 것 같은 기분 탓인가?
아, 그리고 이 공원에 제일 크게 한국 음식점이 있는 거예요.
우와.
진짜 국뽕.
떡볶이, 김밥 맛있겠다.
사람들이 진짜 여기 다 줄 서 있고, 그래서 저도 여기서 먹었는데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공원에 앉아서 먹었거든요.
아니?
존맛탱구리. 근데 완전 생각보다 좀 퓨전 느낌 아니고 찐 휴게소 떡볶이 느낌?
어, 하자. 와, 로제 떡볶이도 있다고?
완전 매웠어요. 게다가 양배추도 들어있고. 맛있어.
우와.
사람 진짜 많죠.
아, 줄 너무 많아.
이거 런던에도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도 팝마트. 아니, 사람들이 팝마트를 왜 이렇게 좋아하지? 제가 줄 서서 나중에 들어갔거든요.
바로 앞에 짝부부 판다.
근데 라부부는 다 품절이고 뭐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나왔어요. 바로 앞에 이렇게 짭부부 <laughs> 노점상들이 계속 모여들고 또 단속을 가끔씩 하는 건지 바로 또 흩어지더라고요.
와.
그리고 여기 이거 이름이 뭐였지? 그 차백도 같은 거?
여긴 촛불도 있다.
티? 헤이티 갔는데 <laughs> 이렇게 분식 핫도그 들어간 떡볶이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매웠어요. 이 영국 사람들도 팝마트를 왜 이렇게 좋아하지? 이런 귀여운 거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나 봐. 근데 물건은 없었어요, 여러분. 제가 여기 와서 키링을 하나 꼭 사가고 싶은데 라부도. 그리고 아디다스에 들려서 가방이랑 옷들 구경했는데 호피무늬 삼성 가방 이거 너무 제 스타일 아닌가요?
공.
근데 결국 안 샀어요.
응.
그리고 참고 스투시 후드집 샀는데 참길 잘했다.
어떡하지?
그리고 이 크레페랑 일본 우동? 뭐 그런 거 먹었는데 그냥 그랬어요. 그냥. 그리고 퓨어서울이라는 한국 K-뷰티 하는 올리브영 같은 곳이 있더라고요.
우와. 와, 국뽕.
이게 런던에도 있고 맨체스터에도 있더라고요.
대박.
그리고 한인마트인 오세요에 갔습니다.
아니, 여기 뭐 있었는데, 방금? 커피?
근데 여기 맨체스터 오세요가 런던 오세요보다 훨씬 크고 종류도 많아서 눈 뒤집혔어요.
어? 왜? 왜?
투움바 신라면 이거 살 걸 그랬다.
이거 먹을까?
이렇게 맨체스터 여행은 끝! 기차 타고 당일치기로 딱 갔다 오기 좋은 여행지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날은 스토크에 있는 벳 365 경기장으로 혼자 축구를 <laughs> 보러 가는 중입니다. 앞에 축구 팬들 있어가지고 길 잘 몰라서 그냥 다 따라갔어요. 축구장을 이렇게 걸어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날 평일이었거든요. 근데 그냥 동네 아저씨랑 주민들이 그냥 이렇게 뚜벅뚜벅 다 같이 걸어서 축구를 보러 가는 문화가 저한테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또 운 좋게 좋은 자리 있어가지고 완전 재밌게 봤어요. 근데 3대 0으로 졌어요. 이게 <laughs> 그래서 패배 요정인가 싶었어요. 왜냐면 지금까지 분명히 스토크가 잘해서 계속 이겼거든요. 나 패배 요정인가 봐. 이날은 갑자기 런던!
이걸 볶자.
여기 브런치 맛집인데 저희 말고도 한국인 다른 분들 계신 거 보면 한국 사람들은 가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았어요. 절대 실패 없을 듯한 맛이랑 분위기?
아니?
메이플 시럽에 빵 찍어 먹으니까 그냥 영국 아침 식사 그 자체예요.
좋아도 돼. 아니, 상관없어. 다 마음대로 해도 돼.
비 와가지고.
아, 너무 예쁘잖아. 런던 너무 예쁜 것 같아.
어, clotted cream 그런 느낌인가? 여기야? 한국인인 것 같은. 봐봐, 보여? 진짜 예뻐. 그럼 이건 언제 넣어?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어?
없는데?
뭐라? 여기서 한 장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뭐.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뭐가? <laughs> 와, 재밌다. 다 같이 이렇게 맨날 하는 거야?
어.
아, 이거 진짜 예쁘다. I love London 티셔츠 샀어요. 응.
샌드위치 롤 같은 거 먹을래?
사진 보여주면 안 돼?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대박 사건. <laughs> 아, 대박. 나 봐주면 안 돼? <laughs>
누가 먹어?
어, 바삭해 보여. 튀긴 것 같아. 맛있습니다. 이건 이름이 뭐야? 아웃사람. 근데 너무, 너무 짜. 다 먹고 이제 다시 버스 타고 가려고요.
앞자리 비어 있어?
아니? 다 있어. 여기?
여기 앉는 게 낫잖아.
어.
연극이 없네.